아, 씨, 할 게 많네. <laughs> 생강, 생강 과자도 해야 되는데, 커미션도 해야 되고,
<laughs>
아, 생강과자.
인생을 살고 싶어. 어?
인생은 소전 아닌가요?
소련?
소전, 소전.
어라, 그, 그 와중에 코어가 이백 개 넘었다?
부럽다. 어?
넌 코어도 없니?
이백 개 정도 있을걸요. 백팔십 개나.
너 혹시 코어도 없니?
이백 개, 이백 개, 이백 개, 이백 개,
혹시,
혹시
이백 개.
혹시, 아, 그렇구나.
죽여버리고 싶다.
<laughs> 어, 저 반응은 꽤 무섭네요.
난 너무 없는 게 많아.
없지?
리얼 없지. 아, 그러니까 오늘 할 게임이 있었는데 못했네.
결국 스그르네.
수고를 좋아. 에이아 원, 보너스, 에이아 투, 나구나. 메리 크리스마스. 비켜. 설마 나 때리겠어?
배고파. 야,
메리 크리스마스.
야, 야, 나 배고파.
나도 지금 배에서 꼬르륵 소리 냈는데. 아, 나한테 왜 싸운 거는 거야?
밥 해봐. <laughs>
미친.
아, 스구리 정이고요. 좋고요.
씨발. 너 방어에서도 어차피 일 방어 떴었어. 내가 미래에서 봤어, 씨발.
화면 공유 보고 싶다.
어, 뭐 행아웃이 아니어서 화면 공유 못하네요.
이게 따로 서버가 파져 있는 거라서
아, 진짜 궁금한데 맨날 왜 나만 때려?
네가 못됐으니까.
아니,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때려.
<laughs>
그러니까 평소에 착하게 살았어야지.
원래 그 전과라는 게 있잖아요. 업보나 전과.
아니, 나? 내가 뭘 했나? 딱히? 기만 당하고 맨날 쳐맞고 이것이 쳐맞고.
<laughs> 꼬우면 엑셀 쓰세요.
딱 기다려라.
음. 하지만 님도 나 건드린 자라.
살기 싫다. 아, 보이스도 보이스 보이스도 디엘씨지?
에이, 그러지 마.
아, 거참 존나 싸운 거네. 아우 씨.
<laughs> 신님 지금 한 이제 한 오 챕터인데 두 번 누우셨나?
스구레에 비해 아니야, 이 정도면?
난 그래도 수고를 한다. 아, 수구리 한다.
그놈의 수구루가 대체 뭐길래.
수구리거든요?
수구리, 수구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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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구루.
수구리.
수구루!
리.
루!
리.
루.
리.
<laughs> 아니, 뭔, 뭔 대화예요?
수구리 카드만 두 장이네.
전지까지 앞으로 육 분.
안 캐요, 안 캐.
아, 전지, 아.
안 캐?
이번에 싸움 안 거네? 아, 노르마. 씨발, 저 노르마 아니었으면 나한테 싸움 걸었을 거 아니야.
<laughs> 너무 팩트다.
웃기지 마. 딱히, 여- 딱히 여기 안 써도 되잖아. 안 보여, 카드가.
혼란이라 그래요? 어? 무엇?
무엇? 체력 무엇?
아, 노르마이드 산다고? 아,
나도 노르마 좀 서자, 씨발.
어허, 그런 나쁜 말 쓰는 거 아니야.
응.
씨발, 어차피 노르마 해야 되잖아. 절로 가.
<laughs>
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왜 이렇게 힘들지? <laughs>
테이블 많이 엎으셔서 그래요.
잠깐만, 나 카, 카드 잘못 설정했어. 아이씨. 몰라. 덤벼. 씨발.
수구루가 안, 수구리가 안 도와주나 봐?
아니, 내가 함정을 팔려 했는데 다른 거 눌러버렸어. 카드 헷갈렸어.
아, 전직 캐고 일하고, 오늘, 오늘 어떻게든 마감을 해야 돼. <laughs> 안 그러면, 안 그러면 개꼬여, 이거. 아씨, 할 게 너무 많다. 편지도 보내야 되고.
시우 지금 내 집에서 뭔 짓 한 거야?
<laughs>
나, 나 오늘 자고 일어나잖아.
응.
게임 안 할 거야. <laughs> 알아서 해.
아, 크리스마스잖아요.
아, 뭐래. <laughs> 해야 된다고.
크리스마스라고.
아니, 크리스마스나 일은 전혀 상관없. <laughs> 일하면 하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.
크리스마스.
크리스마스 한다고 게임한다는데요. 없어요.
크리스마스라고.
근데 오늘 크리스마스였어? 전혀 몰랐네.
아, 나가지 말까?
축전도 못 그랬잖아.
아니, 씨발. 어, 다행이다.
휘용, 휘용.
아, 이번 크리스마스를 찐, 찐 봐야 된다니 너무너무 아쉽다.
<laughs> 전혀 아쉬운 말투가 아니신데요.
아쉬운
정말 싫다.
아씨, 프롤.
<laughs> 갑자기 편안해졌어.
죽여버리고 싶다.
진정해.
아니, 내가 상대하는 몬스터는 랩, 세, 체력이 삼인가 사인데 얘네들은 일 확실히 생겼어?
너 맨날 닭한테 죽잖아.
닥쳐.
어, 나 실, 나 실수 회피 눌렀어.
<laughs>
안 돼.
굿. 아, 아쉽다. 낼름을 어떻게 해. 저걸 못 가는데 내가.
이 분.
아, 씨발, 아까 홀에서 멈췄어야 됐는데.
음.
우와.
음.
The peace. 아니, 수구리가 방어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도 일 방어 뜨는 건 아닐 텐데. 아이, 씨발. 울고 싶다, 진짜.
<laughs>
그러니까, 한 이, 삼, 아니, 보통은 이, 삼, 사, 오 정도 뜨잖아. 근데 난 이상하다.
일 분.
아무도 안 캐요.
아니, 캘걸?
어차피 보드게임이라 천천히 해도 되니까.
피곤 안 캔데.
에휴, 스만이 캐겠지. 스만이 소창이잖아.
하긴 소창이시니까. 꿈이 어디가?
안 끝인가?
너무 멀리 간다.
<laughs> 죽여, 죽여. <laughs> 닭대가리 자식.
무엇? 복수해줄게.
<laughs> 아니요. <laughs> 신님 몸감수 잘해요.
<laughs> 나도 복수했어.
아무튼 신님을 죽이고 싶어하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몸감수 잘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
하긴 내가 죽이고 싶은 사람이 좀 많긴 하지. 어, 이거 피곤한테 싸움 걸어야겠다. 나도 노름하려면. 응? 피곤 신세 좀 줄게. 어차피 여기까지밖에 못 가네. 아, 안 해도 되겠다. 뭐, 워프 있어? 아, 몰라. 걸면 거는 거고.
그래, 나도 카드 좀 먹고 싶은데 왜 이렇게 카드 자리로 못 가지? 음. <laughs> 신사의 결투.
어?
어, 자, 나잖아. 생각해보니까.
왜?
응? 왜 나야? 막으면 되는데 나야.
<gasps> 하나 못 챙겼네.
지금 나한테 지금 동심 쓰는 거야?
이런 이런.
지금 나한테 동정하는 거야?
<laughs>
그 동정. 감사합니다. 뭐야 이거? 이 씨발. 잠깐만, 별, 어, 별도 바뀌었네.
오히려 좋은 거 아니에요?
야호.
네.
패, 패도 바, 패, 패가 없구나. 아, 내 패. 아, 어차피 쓰레기구나. 쓰레기라서 상관없구나.
어, 곰이다. 뭐, 뭐지? 저 곰?
우엉. 그, 그레질리요?
아니, 뭐 곰이 있다니까, 숙소에.
아니, 시오 지금 내 몸이 있어? 숙소에?
<laughs>
음,
아니, 어떤 분 숙소 가니까 곰이 있어.
너,
있을 수도 있지. 나도 노르마 할 거야.
다 깼다.
수고.
아, 바짱 스, 크리스마스 스킨 저래요? 천다. 왜 곰이지?
팔도 바뀌잖아요. 뭐야 이것도.
졸겨.
팔이, 아, 팔이 바뀌는 게 아니라 파세가 바뀌는 거 아니야?
난 저 회피가 도저히 육이 나올 거라 생각이 안 돼.
<laughs> 아, no, no, no.
씨발 노르마도 못했네. 개 씨발 게임.
아, <laughs> 저기서 공육이 나오네.
노르마 하자 하자 씨발. 왜 난 살기 싫다.
진정해.
난 왜 이렇게 맨날 주사위 운이 없냐 씨발. 아우 씨.
아, 피꾼이 자꾸 나에게 시비 걸어. 아, 그-
비콘 니가 시비 걸 상대는 걔가 아니라 저 누구냐. 어, 시오. 죽을래 너 진짜. 나 노르마 이거든. 지금 누구누구 때문에
연습.
시온님 벌써 마, 마지막 누르마네?
지금 누구누구 때문에 초반에 죽고 턴에 못 갔는데 이거 누구 탓이라 생각해? 이거 누구 탓이라 생각하냐고.
<laughs>
지금 그, 그런 말 할 처지가 되냐고. 니 탓이지 씨발.
게임이 끝나요.
아우, 씨발, 족같게.
아니, 신님. <laughs> 아유, 신님.
아, 짜증나.
어떻게 이십일 챕터 만에 끝나.
이 게임 말도 안 돼.
카게임이라며.
아?